안녕하세요. 김미경 심리상담소의 김미경입니다. 세계적으로 전쟁이 많이 일어나서 티비에서 보면은 아이들이 굶주리고 다쳐서 우는 모습을 자주 보게 되는데요. 정말 가슴이 아픕니다. 지금 이 사회에도 분열과 분쟁이 끊이질 않아서 사람들로 하여금 불안을 느끼게 하고 있고, 그래서 우리가 세대를 분별하고 사람을 분별하는 지혜도 가져야 하고 지식도 더 알아야 할 것 같아요. 이럴 때일수록 무엇보다도 마음을 지키는 것이 생명을 지키는 것임을 알아서 저와 여러분은 마음을 지키, 지키는데 집중하셔야 하겠어요. 당신이 마음을 지키지 못하게 하는 요인 중 하나가 내 옆에 나르시시스트가 있을 때 더욱 힘든 요인이 되는데요. 우리는 적당한 자기의 애가 있어야 자존감이 높아진답니다. 지나치게 자기애가 높아서 나르시시스트가 되거나 자기애가 지나치게 낮아서 어, 자존감이 바닥이 되어서 자기 비난이나 자기 죄책감에 빠지는 것도 문제가 되기 때문에 자기애를 적당히 가질 수 있도록 매일 감사하는 마음과 자신을 사랑하는 마음을 가질 수 있는 근육을 키우는 훈련이 있어야 하겠어요. 뭐든지 가만히 있으면 우리의 뇌는 부정적인 방향으로 네 배나 더 많이 치중을 하게 되고, 우리는 그 생각을 바꾸는 습관을 장착하지 않으면 마음의 병이 올 수도 있어요. 특히 건강한 자존감을 갖고 있지 않으면 나르시시스트의 덫에 걸려들기도 쉽고요. 나르시시스트에게서 계속적인 가스라이팅으로 착취를 당하기도 훨씬 쉬워지기 때문에 건강한 자존감과 타인을 볼 수 있는 눈을 갖기 위한 분별의 지혜를 장착해야 하겠어요. 나르는 모든 것을 강자와 약자, 승리와 패배, 흑백 논리, 이분법으로만 나뉘기 때문에 우리 인간이 가지는 여러 가지 정서적인 면, 감정적인 면을 바라볼 능력이 결여되어 있어요. 결국 자기가 쓰고 있는 까만 안경으로만 세상을 바라보고 사람을 판단하기 때문에 인지 오류와 인지 왜곡으로 상대방을 편협된 판단을 할 수밖에 없죠. 결국 자기에게 유리한지 불리한지, 상대가 만만한지 아닌지로 판단한다는 말이 되는 거예요.
이런 것들이 거의 나르의 무의식에 장착이 되어 있어서 나오기 때문에 나르 자신은 자신이 완벽하고 자신은 우월하며 자신은 어디서든 특별한 대우를 받아야 한다는 생각을 항상 옳다고 여겨요. 다른 사람을 공감해주고 대화 가운데 서로의 필요와 욕구를 알아서 챙겨주고 배려해줘야겠다는 생각을 하지 못하고 또한 할 필요도 없다고 생각하죠. 자기가 강자이고 강자의 칼을 휘두르면 그만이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이에요. 이 사회가 나르들이 활개를 치고 살 수 있는 비이성적이고 비도덕적이고 공정하지 못한 사람들이 더욱 잘 나가는 어, 사회이다 보니까 나르들이 자신이 하는 말과 행동이 잘하고 있는 것처럼 그렇게 생각할 수가 있는 것 같아요. 당신이 믿고 있는 진실, 정의, 삶의 의미, 공정한 태도 등 인지하고 있는 생각, 기억, 경험, 감정들을 사실이 아닌 것처럼 가스라이팅을 해서 자신이 원하는 대로 생각하고 행동하도록 상대방을 몰아가는 나르시시스트가 당신 옆에 있나요? 얼른 지금 당신과 당신 옆에 있는 나르를 분석해 보세요. 나르가 가스라이팅을 하는 것도 의식적이라기보다는 무의식적으로 기저에 깔려있는 내적인 힘이 없기 때문에 상대방의 에너지를 사용해서 자신의 필요를 채우는 거랍니다. 그럼 오늘 제목에 나오는 나르시시스트가 당황하는 말과 행동은 무엇이 있을까요? 첫 번째로 네 생각은 그래 입니다. 나르가 자기 말이 옳다고 계속 자기 말만 하면서 당신이 말 한마디 하면 비난을 할 거예요. 그럴 때 네 생각은 그래, 네 생각은 그렇구나 라고 하면 나의 생각은 네 생각과는 달라 라는 의미와 함께 굳이 화낼 필요 없이 무심한 듯 대화를 마무리 지을 수가 있어요. 두 번째로는 그러시던가 화법입니다. 나르가 격분하며 당신의 화를 돋우려 할 때 숨 한번 크게 들이마시고 깊이 내쉬며 내면에 동요 없이 말하는 거예요. 나는 네 말에 동요, 관심이 없고 네가 무슨 말을 해도 내겐 영향이 미치지 않는다는 사인을 보내는 거죠. 세 번째로는 넌 그런 것을 정상이라고 생각해? 말도 안 되는 억지를 부리며 당신을 가스라이팅 하려 할 때 억지를 부리는 그 나르에게 어, 자기 마음대로 할 수 없음을 일단 인지하게 만드는 거예요. 네 번째로는 내가 그렇게 해야 한다는 법이라도 있어? 나르는 당신의 감정을 흔들어서 우위를 차지하려는 목적밖에 없기 때문에 당신은 차분하고 냉정하게 대응하게 되면 나르는 자신의 계획이 무너지면서 더 이상 선을 넘거나 자기 마음대로 하려는 마음을 포기할 수가 있어요. 그러나 당신이 화난 모습을 보이면 이겼다고 생각하면서 당신을 제멋대로 휘두르려는 불순한 의도가 들어있어서 끝까지 괴롭히고 착취하려 들 거예요. 나르는 통제와 지배를 결코 포기하지 않아요. 나르는 자기 생각과 가치관에 지나치게 몰입하기 때문에 다른 사람이 나르처럼 생각하고 행동하고 싶어하지 않는다는 사실을 인지하지 못하죠. 다른 사람의 가치관을 인정하지 않으려는 그들의 태도는 끝없는 논쟁을 불러일으키는 원인이 되죠. 그래서 그들을 대할 때 갈등의 종결과 치유가 그토록 어려운 이유예요. 당신이 이런 상황에 처해 있다면 서로의 차이를 인정하고 대처할 건 하면서 그들의 선택에 따른 고통을 당신은 어, 매어 있지 않기를 바래요. 더 이상 가족들을 하인 대하듯 명령만 해야 직성이 풀리는 아버지, 자식을 자기와 동일시하여 자신의 분신처럼 일일이 간섭하고 잔소리하며 지적해야 하는 어머니, 평생 부인을 무시하고 하대하며 살면서도 단 한 번도 잘못을 인정하지 않는 제멋대로인 남편, 기분 내키는 대로 지시를 내리고 예측할 수 없는 데서 분노를 자주 터뜨리는 상사. 당신은 그들이 합리적이고 상식적으로 변하게 되고 그렇게 변하게 하려고 노력하지만 그들은 변하지 않으며 상황은 반복되거나 악화된다는 것을 인지하셨으면 해요. 나르시시스트를 있는 그대로의 모습으로 받아들이고 그들이 변하지 않는다는 사실도 현실로 받아들이고 그 현실과는 별개로 자기의 건강하고 행복한 삶을 위해서 그들의 분노에 휘말리지 않길 바래요. 자기만의 평정심을 유지하기 위한 것이 무엇인지 자신에게 집중하셨으면 해요. 결코 쉽지 않은 일이지만 그들은 당신이 허용하는 선까지만 행패를 부리게 되어 있고 기가 막히게 선을 넘으면 안 된다는 감지 안테나도 있음을 알고 계시면 좋겠어요. 부디 여러분의 몸과 마음을 지켜내시길 바라며 김미경 심리상담소의 김미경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